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음TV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29포인트 상승 마감했네요. 코스닥은 2포인트 약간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제 미국 주식도 다우가 81포인트, 나스닥이 252포인트, S&P가 45포인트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네, 원달러 환율은 5원 내려가지고 1380원에 현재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코스피 지수 좀 차트를 보면 오늘 상승으로 마감해가지고 5일선, 21선 확실하게 회복을 했죠. 네. 조금만 더 올라가면 또 전 고점 돌파를 하느냐 마느냐 될 것 같습니다. 크게 한번 내려갔고 또 며칠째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고점을 돌파를 못하고 빠지면 좀 많이 바닥에 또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다시 빠지기보다는 여기를 이탈하기보다는 좀 시간을 두고 조금 횡보를 하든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아니면 강하게 돌파를 한다, 여기를 돌파한다면 상승 추세를 가는 거고, 여기 이탈하려면 내일 정도는 꺾여줘야 돼요. 내일 정도는 꺾여줘야지. 내일도 올라오고 한다 그러면은 좀 빠지더라도 저점 이탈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 다음 주가 만기라 만기를 뭐 지나고 크게 상승이 나오든지 크게 빠지든지 그렇게 할 확률도 있고, 미국 다우지수도 마찬가지예요. 뭐 지금 올라가고 있으니까 전고점 돌파할 건지 말 건지 코스피와 거의 뭐 현재 비슷하네요. 좀 며칠 더 기다리면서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종목을 좀 보면은 효성이 HS 효성 10만원 찍었을 때 6만원 했었는데 요거는 꾸준히 그래도 올라가가지고 거의 뭐 이제 9만원 다 돼가네요. 효성이. 올라가다가 눌리면 한번 주고 또 올라가고 계속 이렇게 계단식으로 잘 올라가고 있는데 조금만 올라가면 9만원 찍을 것 같습니다. 효성이. 효성은 제대로 상승세를 타고 있네요. 이게 지금 9만원까지 갔으면은 HS 효성은 지금 15만원 와 있어야 맞는 건데 HS 효성이 잘 가다가 좀 안 좋은 악재가 떠가지고 힘을 못 쓰겠어요. 현재. 뭐 6만원 밖에 안 되니까 거의 뭐 효성보다도 27,000원, 뭐 3만원가까지나 밑으로 가 있어요. 여기서는 4만원이나 더 높았는데 격차가 많이 났네요. 적정 주가를 볼 때는 현재 HS 효성은 더블 이상 가야 되고, 그리고 효성은 이제 어느 정도 적정 주가 나왔다고 보면 돼요. 효성 같은 경우도 뭐 이제 앞으로 장기로 보면 이제 10만원, 20만원 뭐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단기 급등의 미래산업은 세 번의 큰 수익을 줬으니까 뭐 이 정도면 큰 수익이죠. 뭐 20에서 30% 수익을 주면 큰 겁니다. 단기 급등주 치고는 가장 작은 수익이죠. 단기 급등주는 보통 아무리 안 줘도 30에서 100%, 보통 한 50에서 70%는 주는데 20% 정도 되면 수익이 단기 급등주 치고는 작은 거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뭐 대응 방법 그 멤버십 회원 방송에서 다 알려줬으니까 그대로 대응하시면 되고, 저번에 얘기했듯이 그 장중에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예약 매도를 해놓으면 돼요. 예약 매도를. 뭐 어떤 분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12,000원에 내가 3,000주가 있다. 그럼 12,000원에 1,000주, 뭐 12,500원에 1,000주, 13,000원에 1,000주 이런 식으로 해놓든지, 아니면 12,000원에 1,000주, 13,000원에 1,000주, 14,000원에 1,000주 이렇게 해놓든지, 계단식으로 해놓으면 걸리는 거 다 팔려요. 안 걸리는 거 안 팔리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얼마라도 챙기잖아요. 얼마라도. 그런 식으로 예약 주문도 한 달짜리가 있으니까 매일 하려면 힘들으니까 저녁마다 저녁에 한 달짜리를 해놓으면 한 달 동안 신경 안 써도 되니까 한 번만 딱 해놓으면은 뭐 집에 와서 저녁에 딱 해보면 딱 돈 벌어놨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신경 안 쓰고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장단점이 다 있어요. 미리 주문을 넣어놔버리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다 팔려버리는 게 대박이 혹시나 못 먹는 거죠. 대박이. 그 XJ 마냥 거의 뭐 7, 8배가 올라갔으니까 이런 대박주가 나온다 못 먹는 거예요. 예약을 주문해 놓으면 팔려버리니까. 그래서 장단점은 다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최근에는 뭐 지수도 많이 올라오고 종목도 많이 올라와서 특히 메이커 있는 종목이 특별하게 수익 낼 만한 종목이 없었는데 두산 테스나가 안 올라갔었죠. 그래서 여기서 좀 눈여겨봤는데 며칠 전에 상한가 쳤다가 눌림목적 오늘 조금 더 올라갔네요. 두산 테스나. 요런 종목이 또 27,000원, 뭐 3만원 이렇게 온다면 분할 매수가 가능해 보이네요. 좋은 종목이 아주 좋은 종목은 없어도 어느 정도 안심 종목 A급 뭐 이런 건 없어도 C급 정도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올라간 거 들어가는 것보다 그런 종목을 들어가야 그나마 수익을 낼 수가 있고 또 빠져도 손절 없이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효성하고 효성 HS 효성하고 이제 그 기업 분할을 했는데 제가 HS 효성을 추천했죠. 효성을 추천을 안 하고 제대로 추천했잖아요. HS 효성은 3만원 아래에서 들어가가지고 10만원까지 3배 이상이 갔는데 효성은 이제 뭐 더블 갔네요. 이제 더블. 저가도 이제 더블 갔어요. 이렇게 올라가는데 더블밖에 안 돼요.
그리고 효성이 6만원까지 한 50% 올라갔을 때 HS 효성은 거의 뭐 200% 이렇게 올라갔고 추천은 제대로 한 거죠. 역시 종목을 여러분들이 볼 줄 알면은 똑같은 종목이 있어도 더 좋은 종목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기타 좋은 종목은 이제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에서 보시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꿈을 좀 많이 꾸는데, 애지몽도 많이 꾸고 하는데, 뜬금없이 번데기 꿈을 꿨어요. 생전은 뭐 번데기 꿈을 꿔본 적이 없는데, 대박 꿈은 많이 꿨죠. 대박 날 때 대박 꿈. 뭐 메기를 낚시하는데 메기가 뭐 그냥 세 마리가 큰 팔뚝만한 메기가 세 마리가 연달아 올라오더라고요. 대박 꿈이잖아요. 그런 꿈을 꾼다든가 뭐 하여튼 간에 그런 좋은 대박 꿈도 많이 꿨는데, 보통 대박 꿈은 말 그대로 큰 횡재하는 게 대박 꿈이에요. 좋은 꿈. 미리 꿔요, 미리. 제가 작년에 ELW 그때 한 전체 계좌에서 한 1,000만 원 사가지고 5억 정도, 4, 5억 정도 벌었을 때, 4억 5천만 원 정확하게 벌었을 때, 그때는 제 친구 국회의원이 하나가 있는데, 그 친구가 호떡을 줬어요. 호떡을. 호떡이 피자만 해요, 피자. 피자만 한데 그걸 들고 오는데 막 꿀이 뚝뚝뚝뚝 떨어지더라고요. 막 꿀이 얼마나 떨어지는지. 그래, 가만히 와서 진짜 좋은 꿈인데 이게. 근데 돈을 까먹는다든가 이제 상황이 안 좋은 꿈은 잘 나가는 친구가 안 나오고 이제 잘 안 나가는 친구가 <laughs> 나와요. 이게 제 주변 친구들이 어려운 친구들이 있죠. 경제적으로 이제 그런 친구들이 나오고, 대박 꿈은 잘 나가는 친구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국회의원이라든지 아니면 큰 회사 회장이라든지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우리 나이쯤 되면은 그런 친구가 나와요. 그리고 예전에도 이제 그 대박 날 때 그 친구 중에 회장이 하나 있는데 몇천억 되는 그 회사 대표가 있는데 그 친구가 그냥 꿈에 나와서 먹을 거를 이제 줬는데 그런 경우가 있고, 야, 힘들 때 잘 안 나갈 때는 이제 그 잘 안, 경제적으로 어려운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꿈에서. 그러니까 꿀이 뚝뚝 떨어져가지고 엄청 좋은 꿈인데 이게 좋은 일이 없어요. 이 꿈이라는 거는 오늘 꿔가지고 오늘 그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한 달 뒤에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열흘 뒤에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일주일 뒤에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근데 한 일주일 지났는데 그 대박을 본 거죠. 그때 만약에 꿀을, 피자만한 꿀을 하나를 안 주고 그 친구가 박스로 줬다면은 박스채 들고 오다가 아마 꿀이 뚝뚝 떨어졌다면 아마 그때 5천만 원치 사가지고 한 25억을 먹었을 거예요. 30억이나. 하나를 주는 바람에 그거밖에 못 먹은 거죠. 제가 5천만 원치 살라고 했었잖아요. 꿈은 거짓말 안 합니다. 정확해요. 꿈이라는 거는.
그냥 번데기 꿈을 꿨는데, 아니, 생뚱맞게 번데기 꿈을 꿨어요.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을 꿔가지고 처음에 꿨을 때는 아니, 개꿈인가 보다 했죠. 왜냐면 번데기랑 꿈을 꿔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또 꿈을 꿔가지고 그 꿈 해몽을 봤어요. 꿈 해몽을 봤더니 번데기라는 게 뭐예요? 번데기라는 게 어른 벌레가 되기 위한 그 중간 단계로 그 준비 과정이잖아요. 그 번데기가 딱 부화를 하면 어른 벌레가 되잖아요. 그 준비 단계이기 때문에 이 꿈은 그 새로운 도약을 하기 위한 그 기다림, 준비 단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또 새로운 도약, 큰 게 나올 모양입니다. 하여튼 간에 여러분들도 좀 기다려야 돼요. 차분하게 기다리는 분이 주식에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거 뭐 대박주 진짜 기다리면 대박주 엄청 나왔잖아요. 뭐 XJ를 비롯해가지고 웅진 뭐 할 거 없이 엄청나게 나왔잖아요. 대박주가. 웅진도 대박이 나왔고. 하여튼 간에 뭐 예전부터 보면은 커뮤니티 보면 알지만 수십 종목, 수백 종목이 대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꿈 해몽을 딱 보니까는 그때서 이해가 가는 거예요. 그때서 아, 애벌레가 이제 참 이 번데기는 이게 변태가 되면 이제 애벌레가 자애벌레라네 그 큰 벌레를 성충이 되잖아요. 성충이 벌써 이게 나오되잖아요. 중간 과정이잖아요. 그게 그냥 기다리는 그런 과정. 그런 거구나. 대본의 꿈풀이가 참 신기합니다. 그 새로운 변화라니까 좋은 꿈이니까 좀 뜨뜻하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제 또 상담 오신 분이 있는데 여러분들 옵션하고 ELW 파생은 엄청 어려운 거예요. 쉬운 게 아니에요. 제가 매번 방송에서 얘기하지만은 이 파생은 큰 돈 가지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큰 돈 가지고, 작은 돈 가지고 하는 거고 큰 돈은 주식에 박아둬야 돼요. 이런 좋은 종목에. 만약에 웅진을 만약에 800원 할 때 예를 들어서 8천만 원치 박아놨으면 지금 3억이에요. 3억. 그럼 만약에 1억 5천만 원치 박아놨다 해봐야 6억이거든요. 지금 6억. 이런 식으로 앞으로 더 올라가면 저기 뭐 몇십억도 될 수 있어요. 10,000원까지 간다고 생각해봐요. 1억 5천이면 15억이 되는 겁니다. 꼭 파생해가지고 돈을 벌려고만 하지 마세요. 파생해가지고만. 파생을 옵션을 해가지고 1억 5천만 원을 다 까먹었는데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좋은 기회가 있으면 좀 제발 연락 좀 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상담 오는데 그건 뭐 좋은 기회가 오면은 제가 그분한테 기억해뒀다가 개인적으로 연락할 수가 없죠. 제가 그걸 기억하고 있을 수가 없어요. 개인을 위해서. 그런 분이 한두 분도 아니고.
그리고 저도 일이 많잖아요, 일이. 회원도 관리해야 되고. 그리고 그런 분들은 또 수익이 많이 나면 예를 들어 뭐 30%를 기부한다든가 뭐 절반을 기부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수익이 나면 연락이 안 돼요. 연락이 대부분 전부 다. 특히 주식 같은 경우에 그런 경우가 많은데 예를 들어서 웅진을 800원 할 때 예를 들어 어떤 분이 5천만 원이 있다. 제가 사라고 했다. 그러면은 제가 6개월은 기다릴 수 있냐고 물어봤을 때 그분이 기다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기다려가지고 올라가가지고 한 두 배 올라갔을 때 제가 전화를 했어요. 문자를. 아, 지금 수익 많이 났는데 어떻게 좀 잘 기다리고 있느냐 이렇게 했더니 답변도 없어. 답변도. 몇 번, 두 번인가 세 번 하니까 답변 온 게 안 샀어요. 대부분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 벌써 팔았어요. 못 기다리고 팔았어요. 이런 경우지. 아, 하라는 대로 해가지고 수익 났습니다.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원하는 대로 제가 10% 후원하겠습니다 하는 분이 없어요. 지금까지. 제가 한두 번 그런 걸 경험을 한 적이 아닙니다. 그 뒤로는 제가 하지도 않고 또 기억할 수도 없고 그런 분들은 조금 제가 사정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특히 뭐 옵션 같은 것도 아니고 주식이라 제가 체크를 해놓고 있다가 많이 올라갔을 때 연락을 해보니까 연락이 안 돼요. 연락이. 그런 분이 한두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제가 절대로 해주질 않습니다. 웅진도 마찬가지잖아요. 웅진도. 제가 800원 할 때 장기 투자형 적금식으로 해도 된다고 제가 해준 분만 해도 생각나는 분도 몇 분이 돼요. 그것도 본인이 전화가 와가지고 한 번도 연락이 안 해요. 지금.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데 돈 벌었다 보니 한 번도 없어요. 더군다나 그 옵션 같은 경우는 ELW 옵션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도 정확하게 판단을 못 합니다. 정확하게는. 주식은 제가 거의 진짜 99% 판단해요. 다 맞잖아요, 거의가. 기다리면 수익 안 나는 종목이 거의 없잖아요. 진짜 다 수익이 나잖아요. 근데 ELW만큼은 옵션은 변동성이 워낙 심하고 또 만기일도 짧고 여러 가지로 볼 때 이 맞춘다는 게 오늘 뭐 조금 올라가도 그냥 지수가 조금만 올라가도 그냥 반토막이 나요. 하루아침에. 방향성 잘못 잡으면은. 그래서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5천만 원 사가지고 1,000만 원 되는 건 시간 문제예요. 이거. 며칠도 안 걸려요. 그래서 어제 그분도 1억 5천만 원 다 까먹었다 하지만 1억 5천이 아니라 이건 뭐 금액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1,000만 원 가지고 해도 1,000만 원 까먹는 거고 1억 가지고 해도 1억 까먹고 10억 있으면 10억 까먹고 있는 대로 까먹는 거지 이건 돈 금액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파생이라는 거는 소액으로 하는 거예요. 소액으로. 주식으로 해가지고 예를 들어 주식으로 1억 가지고 해서 한 3천만 원 벌었다. 그럼 거기서 한 300만 원 가지고 하는 거예요. 300만 원 가지고 벌은 거로.
완전히 그 고위험 고수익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목숨 걸고 했다가는 이건 뭐 100이면 100 다 깡통을 찹니다. 아, 저도 그랬잖아요. 저도 거의 10년 전에 주식으로 버는 거 2, 30억, 1,000만 원 가지고 2, 30억 버는 거 그냥 ELW에다 하루아침에 다 까먹고 또 엄청 고생해가지고 500만 원 가지고 시작한 거 아니에요. 주식 500만 원 가지고 500만 원 가지고 첫 달에 400만 원 벌고 두 번째 달에 600만 원 벌고 이렇게 해가지고 주식으로 또 일어났잖아요. 주식으로. 지금도 ELW 해가지고 크게 벌 때도 있지만은 손실도 많이 봅니다. 네, ELW는 항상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그 본전 찾으려고 자꾸 하는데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어차피 벌면 운이 딸면 1,000만 원만 가지고도 몇 억을 벌 수가 있어요. 1,000만 원만 가지고도. 힘들게 버는 돈 그런 데로 다 내빌지 말고 좋은 종목, 안심 종목으로 조금 길게 보고 1,000만 원 가지고 안심 종목 단기 급등주 하면은 1년에 못 벌어도 5천만 원 1억은 벌어요. 한번 해봐요. 제가 증거를 보일게요. 그 연말에 얼마를 버는가. 계좌를 보여줄 테니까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ELW 헤지만 하고 그리고 공부 차원에서 조금씩 하는 거지 그걸로 해서 뭐 돈을 벌겠다 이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ELW는 주식보다 10배가 아니라 그냥 100배는 더 어렵다고 보면 돼요. 100배는. 주식은 단순합니다. 주식은 몇 번 얘기했지만 단순하기 때문에 누구나 배워서 누구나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주식은. 아, 거의 다 수익이잖아요. 제가 준 종목. 수익 아닌 종목이 어디 있어요. 다 수익이지. 지수만 진짜 엄청나게 안 빠지면 다 수익입니다. 근데 ELW는 안 그래요. ELW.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을 공부해가지고 주식을 해야 돼요. 주식은 배우기도 쉬워요. ELW는 배워도 거의 정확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옵션은 더 어려워요. 옵션은 같은 급인데 ELW보다 칼로 얘기를 하면은 똑같은 칼인데 옵션은 더 날카롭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날카로운 게 뭐예요? 뭐를 빌 때 잘 들긴 하지만 잘못하면 손을 비기도 쉬워요. 잘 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옵션은 ELW하고 같은 급인데 더 날카롭다. 그래서 옵션을 하면 더 힘들어요. ELW보다. 똑같이 어렵긴 하지만은. 그렇지만 지수가 크게 빠질 때 헤지로는 해야 됩니다. 헤지가 대박이 나기 때문에 50배, 네, 1,000만 원만 사도 5억을 벌고 100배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헤지는 해야 되는 거죠. 헤지는. 헤지도 운영자금에 큰 부담 없는 일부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 날 8월 10일 날 오프라인 교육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350만 원에 목숨 걸지 말고 배워서 주식 투자 쉽고 평생 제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초등학교 수준이면 누구나 배울 수가 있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